늦은 시간이라 아무도 없는가. 하긴 너무 늦긴 했지. 너무 늦게 켰군. 야, 진짜 늦었다. 어휴, 계시네, 몇몇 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비콘입니다. 안녕하세요. 님들 일바 아니에요. 더 위에 분들이 계시고요. 무슨 일이야가 아니라 그냥 늦게 킨 거죠? 네. 따라라란 따라란. 아, 업데이트 있네, 브롤스타즈. 업데이트 좀 해야겠다. 자, 아무튼 뭐 1등이 중요한 건 아니고, 오늘은 장염은 이제 살짝 또 배가 조금 아프긴 한데, 뭐 그런 걸로 싸우지 마시고. 박지훈님 1등이에요. 박지훈님이. 예, 님들이 1등 아니고 박지우라는 분이 제일 먼저 채팅을 치셨어요. 네, 저는 확인할 수 있잖아요. 예, 여러분들 다 아니니까 박지우라는 분이 1등입니다. 오, 뭐야. 뭐 바뀌었네요, 브롤스타즈?
자, 화면 보여드릴게요. 짠. 업데이트 하느라 못 보여드리고 있었습니다. 아, 파워플레이 시즌 끝났네. 자, 일단은 방해금지 좀 해놓고. 아유, 민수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다 받고, 뭐, 님이라 생각하세요, 예. 뭐, <laughs> 내가 내 방송에서 볼 수 있는데. 자, 메가상자도 받고. 레온, 파이퍼. 파이퍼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 발리, 진. 오, 진도 업글 가능. 우리 크로우. 많이 줬다. 물의 상자도 얻어봅시다. 자, 파이퍼 얻고. 자, 스킨은 뭐, 새로 나온 건 없는 것 같고요. 아유. 브롤로. 업글할 수 있는 건 있는데 돈이 없고, 새로 나왔나요? 그 녀석? 새로 나오진 않았네? 뭐, 모드 나왔나? 페널티킥. 페널티킥 해야 되나 본데, 브롤볼. 이거 한번 해볼까? 혼자 한번 해봐야겠다. 레온은 원래 사기였어요. 예. 떠오르는 사기가 아니라 레온은 원래 사기였음. 레온은 제가 알기로는 원래도 좋았다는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어이, 어이, 덤벼. 우! 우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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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가자! 슥슥. 어, 뭐야. <laughs> 왜 내가 나한테 다시 돌았어. 야, 패스. 아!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근데 페널티킥이라는 뭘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요?
I always get my mark.
호잇! 저 사람 어디가? <laughs> 저 사람 어디가? 야, 못하는 사람끼리 지금 만난 것 같은데? <laughs> 못하는 사람끼리 지금 만났다. 가자, 친구야. 오호! 까까! 야, 그래, 독을 걸어, 독 걸어, 독 걸어놔, 독 걸어놔. 좋았어. 최대한 시간 버티고. 호잇! 이거 사람 아니에요, 이거? 사람일 텐데? 아! 예, 아, 골 먹혔잖아. 우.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결승점을 향하여 결승골! 이거지, 이거지. 야, 스타플레이어 이 사람이라고? 야, 내가 엄청 잘했는데? 이 사람들 다 유저예요. 컴퓨터 아닙니다, 여러분들. 크로우 좋다야. 누가 AI래? 빠바바밤 빠바밤. 뭔가 새로운 맵이 나왔나봐. 우당탕탕 진흙탕. 딴딴딴딴. 자, 일단은 저 이거 좀 하고,
Nice headshot. Watch out. Here I come.
이거 파워플레이 좀 세 판 하고, 그 다음에 할게요. 위에 브롤 챔피언십 있어요. 모두 들 위에 보시면 나온다고? 브롤 챔피언십 어딨어? 브롤 챔피언십이 어딨어? 없는데? 일단 이거 없고. 브롤 이벤트 끝났다고? 아이 뭐야, 끝났잖아. 아, 변경된 규정 뭐 이런 게 규정이 있었나봐. 아, 까비. 재키 있다고요? 재키 뭐 나오지도 않았는데 있다고? 재키 안 나왔잖아요. 여기 없는데? 안 나왔는데 어떻게 있음?
제키 나왔어? 그래? 어디 있었는데 사라졌어? 뭐야? 원래 보통 잠금 해제 안 된 거에 여기 떠야 되거든? 아, 여기 있네.
Time to go to work.
제키 한번 해봐야겠다. 제키 있네. 야, 제키다.
Let's go kick some.
드릴이구나. 나 팽인 줄 알았거든? 오, 뭐야? 근접인가요? 얘 뭐 흰수염이냐? 뭐야 이거? 지르진. 오야 씨. 궁은 뭐야?
Gorilla time!
궁은 끌어당기고 끝이야? 잠깐만. 그러네? 보호를 받으면서 끌어당기네요? 그래서 한꺼번에 때리라고? 오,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얘. 일단 뭐, 두오 좀 할게요. 두오 쏘다운. 파워플레이. 이거는 이제, 그, 스타파워가 있는, 챔피언들만, 할 수 있고요. 아, 예, 뭐, 1등 아직도 그만 말하세요. 예. 적당히 하세요. 뭐, 애도 아니고, 그죠? 아! 움직일라 했는데 못 움직였다. 자, 그만 언급하세요. 여러분들, 그만 싸우세요. 자, 그만하라고 세 번 말씀드립니다.
Selfie time, here I come.
오케이. 우리 팀 부활할 때까지 뒤로 빠져야겠다.
This is too easy.
아, 야. 안 돼, 보! 안 돼! 우리가 피통이 너무 낮아. 근접이 없어. 아, 이거. 2등. 야, 2등도 나쁘지 않다. 근데 포인트 많이 얻었다.
Too pretty for pain.
와, 야, 이거 진짜 아깝네, 이거. 오! 까비. 클럽은 여기에요. 네. 매번 꽉 찼고요. 끝. 비콘2? 내 트롤이라고? 맵이 좀 좁다. 또 이 맵이야? 같은 맵이구나. 아무도 안 싸우는데 이제? 증거 없다고? 내가 말했잖아요. 채팅 저거 내가 말했는데 당신이 자꾸 1등이라며요. <laughs> 자, 그만 싸웁시다. 근데 이런 걸로 싸우는 것도 참 웃기다. 오! 나 죽었어. 데리라! 데리라! 한 대 쳐! 아, 한 대 쳐야지, 데리라! 아이. 아, 데리라. 아, 진짜. 네, 제가 보여드릴까요? 그러면은 기다려봐요. 기다려보세요. 아, 근데 이 채팅 올라가서 못 본다. 아, 근데 이분은 밴할게. 그냥 가세요. 채팅은 중요한 게 아닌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뭘 그걸로 싸우고 있는지. 여러분들 그만하십시오. 몇 번 말씀드립니까? 자, 코드 참가하겠습니다. 저도 뭐 초반에 계속 해가지고 올렸죠.
자, 제발 아무 관련 없는 이야기 좀 그만하세요. 마검은 지금이랑 관련이 없잖아요. 그죠? 마검 맵이 있으면 하겠습니다. 10명 추방 좀. 뭐 중구난방이구만. 본인 하고 싶은 말들 그만하세요. <laughs> 벌써 꽉 찼다고? 꽉 찬 게 아닌데? 자, 만약에 말 다 안 들어오면은 뭐 채팅 음소 활성화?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늦은 시간이긴 해. 5월에 또 나온다고? 어허. 핫! 꽉 찼네요.
Let's do this.
이거 한 판 하고 너무 늦었으니까 방송합시다. 그죠? 너무 늦은 시간이다. 나 뭐 채팅 음소거 활성화 하지도 않았는데 왜 자꾸 활성화 했다고 뜨냐? 이게 뭐야? 방어 부스터 뭐야? 매치당 3번이야? 뭐 방어 부스터가 생기나봐. 아, 시청자 메뉴로 올라가진다고? 근데 그거는 본인이 친 기준에서 이제 아래가 보이기 때문에 본인이 제일 먼저 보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자기 위에는 안 보이거든. 자기보다 먼저 온 사람은 이제 이미 쳐서 당신이 아래에 보이는데, 자기보다 이제 위에 있는 사람은 보이지가 않아.
Let's settle this beef.
자, 이 맵은 이 쉴드는 뭘까요? 쉴드란 게 새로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나왔음. 아, 근데 이 맵에선 이거 안 좋다 얘. 크로우 별론데? 이 방어 기술을 사용하면은 뭐
I always get my mark.
마크! 저, 제키! 제키다! 신캐 발견? 파이퍼도 있고.
Get out of here. Hey, watch out!
에이, what's up?
I'm what? Hey!
아, 야, 진짜 세다. 근데 위아래로 또, <laughs> 아, 이거 가젯.
Don't mess with my crew.
야, 이 너무 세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우! 근데 셸리가 진짜 세긴 하다. 콜트가가 자주 보이네, 갑자기. 오, 무서워. 아! 궁 쓸 수 있었는데 뒤에서 몰래 다가왔어. 아, 이거 야, 나만 노리냐? 오야, 뭐, 지진. 뭐야, 오!
I smell a rat.
오! 이거 뭐 내가 안 해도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이 뭐, 셸리가 다 있네요. 셸리가 좋았다, 여기 맵에서. 아유, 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et's settle this beef.
Let's do it, baby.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클랜은 뭐 나중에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안 되고. 크로우 가지. 이 가지 좋다, 야. 근데 아무리 해도 피통이 낮아서 크로우가 바로 거의 죽어버리네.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뭐 이상한 사람들 많아가지고 밴했는데, 앞으로 이제 라이브 할 때마다 이상한 사람 있으면 <laughs> 밴해야겠어요. 그게 서로 좋은 것 같아. 그 사람은 어차피 나 싫어하니까 안 봐서 좋고, 나는 그 사람 밴하면 좋고. 암튼 여기까지. 왜 벌써 끄냐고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시간이 너무 늦었어. 10시밖에 안 됐지만, 이제 또 주변에 또 소음을 너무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아무튼 여러분들 합체버그가 있어? 와, 그런 것도 있어? 신기하네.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들. 안녕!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손발 깨끗이 씻으시고, 마스크 쓰시고 나가실 때, 바이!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